아, 이 팀 뭔가 이길 것 같아요. 네, 우리
사랑한다고 좋아한다고 말해주세요. 가슴이 두근두근 아 사랑인가 봐. 전부 다 물들여. 피에스타 내 맘에 태양을 꼭 삼킨 채 영원토록 뜨겁게 지지 않을게. 이 모든 게
예나입니다. 어깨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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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했다고 <laughs> 흉내를 내는 거예요.
눈앞에 다가올 그때까지 너의 꿈에 데려가줘. Take on me. 작은 숨결 하나하나 놓치기 싫은 걸. 最近あなたが誘ってきたのに輝いてるダイヤモンド。 보기보다는 좀 순진해. 모르는 게 좀 많은데 나의 마음과 넌 진짜를 보여줘. 내게 말해줘 네 진심을. 내 마음이 열리고 나면 아껴왔던 내 마음을 아낌없이 너에게 줄게. 있는 그대로 지금 느낌 그대로 내게 날 보여줘. 잊지 마 여기 서 있는 rose 언제나 어디서 오셨나요? 자꾸 눈이 감아요. 그대 갈래. 점점 내 앞에서 떠날 수 없게 널 밀어내던 넌 다시 내게로 다가가. 아모르 파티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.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 아니야. 왔다가 한 번의 인생은 그대로 저 내가 빛날 때면 내 이름이 나가 내 맘에 태양을 꼭 삼킨 채 영원토록 뜨겁게 지지 않을게. 이 모든 게 あんなに頑張っていたのに全力で打ち込む姿いつだって。올라가 spaceship 또 지났어. 본 적 없는 저 끝까지 기억해 지금이라고. 보기보다는 좀 순진해. 모르는 게 좀 많은데 나의 마음과 맘 들킬까봐 좀 겁이 나. Alright, right. 위험해도 alright, right. 너희들을 따라가.
입니다. 와우. 또 그때 게임을 해가지고 또 제가 일 등을 또 했거든요.
어, 예나는요. 저는
차가운 바람을 외투가 돼준 너.
엉덩이 손?
아! 안녕히 간맛대 있다 너. 新しい自分が道から 멈추지는 마. 조금 더 힘을 내봐. 지금 눈앞에 펼쳐지는 ocean view. 베베 반짝반짝 떠오르는 별처럼 더 날아오를래. 우와. 새하얀 웃음 어느새 푹 빠졌어. 조금씩 달콤한 sweetie so sweetie 꼭 안아주고 싶은 마지막 그 순간 펼쳐진 그 순간 불꽃놀이 눈앞에 가득해. Oh my 어떤 멋진 말 담지 못할 느낌 지금 바로 세계 꽃을 피우고 까만 가을 내리면 축제는 절정걸 끝나지 않을 일과 파이팅. It's my fiesta. 날 비춰줘 지금.
Having a good day, having a good day, having a real good morning.
Let's watch my right, right. 위험해도 alright, right. 너희들을 따라가. 무너진 나의 나의 맘을 不思議な恋の予感。スイートは用心して興味なんてないふりせる。
여러분들이랑 생일을 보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해요. 진짜, 진짜 진심이에요. 난 이게 너무 맛있어 보여. 어, 냄새 너무 좋다.
우리가 있는 곳에 미소가 우주를 넘게 이 세상 속에 힘든 일 모두 지워버려. 우리가 함께 우리 함께.
잠시만 펼쳐져 나의 손 잡아줘요 끝까지 하늘 위로. Curious, I'm so curious. 느껴져 미션 너무 티나 빛나 선물 같은 느낌. You're so sweet. 반짝거리는 빛날 테지 숨겨왔던 너의 모습 그대로 이, 이 순간 forever. We are 반짝거리게 환히 눈부시게 시선을 내게 맞춰 look at me. 눈부신 너와 나 그 맘속에 영원히 피어나. 찬란한 이 순간 Like a panorama 하늘 넘어 날아가. 너의 꿈에 데려가줘 take on me. 작은 숨결 하나하나 놓치기 싫은 걸. 눈부신 너와 나 그 맘속에 영원히 피어나.
역시 사람은 <laughs> 옷을 입어봐야 합니다. 또 남의 말을 들어야 합니다.
하루가 흩날리면 축제는 절정걸 끝나지 않을 일과 파리 내 맘에 태양을 꼭 삼킨 채 영원토록. 지금 여긴 어지러워. 모두가 너를 위한 춤을 춰. Swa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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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아하게 노래 날아가는 발에 新しい自分が見つかるはず。 거친 내 숨결 다가와 어루만져. 나나나나나 날 차갑게 매일 다가가 두 발이 묶여 chain up. 새로운 세계가 열리면 전부 이 순간 너만 바라봐. This promise again.
거든요. 항상 두 개씩. I love some, I love some. 자, 갈게요.
들릴까 싶어 멈추지 않게 두 눈을 감고 느껴봐. 눈부신 너와 나 그 맘속에 영원히 피어나. 그대로 저 내가 빛날 때면 내 맘에 태양을 꼭 삼킨 채 영원토록 뜨겁게 지지 않. 너를 향한 내 눈빛을 생각만 해도 난 저만 봐도 끝에 뭐가 있을까? 다른 무언가 세상과는 멍해 좀 많던 질문과 풀리지 못한 나의 수많은 얘기가 가장 아름다운 멜로 우리 스토리를 만들어가는데 Don't miss a thing, miss a thing.
딴따단. 지구 끝까지 달리지. 응. 아, 이게 터치가 안 돼. 낙훈 한 번 깼나요?
네.
하늘에 한없이 멀리 펼쳐져 나의 손 잡아줘요. 날아올라.
지름길, 지름길 잘 들어갔어요. 자, 예나 선수가 자, 실드, 실드 하나 더, 실드. 어, 뭐예요?
곤란해 싱그러운 꽃잎 향기처럼 벌린 물감 먼저 I love you. Yeah, oh my 네가 내 어떤 멋진 말로 담지 못할 느낌.
먹을래 이것 좀?
하나 먹고 시작할까?
어, 그럼 맛도 있고 딸기 바나나 맛도 있거든?
예나가 그리고 그때 보니까 약간 집중력이 빨리 떨어지는 스타일이더라고.
예나 뭐 먹여야 돼. 예나 기억나는 거. 그러면!
저는 화장속이라 쓰긴 했거든요.
진한 화장 속? 진한 화장 속? 진한 진한 화장 속.
벅찬 전율이 퍼져 널 잊지 못하게 기분 벅찬 설렘 라카카카 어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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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빛이 가오는 순간.